저 스킬 못 찍지?
3, 2, 1.
우리 미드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
전투를 시작한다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이거 하자. 잘 난거다. 트레이서 혼자 갔어. 라인 쓰네. 제 라인 클리어 개느리던데. 그랩이 없는데 얘는? 그랩 아까 있다 그랬는데 그랩이 없는 것 같다 얘는. 돌진은 있어. 돌진하고 낙인 한 다음 때리다가 슬로우. 스택 쌓는 게 중요해. 스택이 뭐지 정확히? 고기를 먹는다 하던데 이건가? 아, 이건가 보다. 그냥 근처에 가면 되는 거네. 영혼 줍는 거, 영혼 줍듯이. 오케이 오케이. 영혼을 주면은 뭐 공격력이 증가하는 건가? 아니면은 뭐 피통이 늘어나는 건가? 공격 증가하고 공속 증가하고 죽어도 고기를 잃지 않습니다. 125까지 쌓으면 영웅 5개 쌓이며 125개 최대고 죽음 10개 잃는다. 아, 빨리 모아야겠네 이거를. 이 중첩을 빨리 모아야 되네. 얘는 라인 타야 되네.
녀석이 자꾸 신경을 건드리는데.
쟤네 미드에 아무도 안 오냐? <laughs> 쟤네 미드에 아무도 안 오는데? <laughs> 아싸, 조밥 두개 걸렸다. <laughs> 좋았어. 찌랩 걸렸다. 찌랩. 못하는 애 걸렸다. 좋아 좋아. 네, 안녕하세요. 빨리 밀어버리자. 한 명 왔네. 돌진 입구요 저. 타워 하나 깨버리자. 타워 금방 깨네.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깨? 타워가? 벌써 깼어? 미친. 타워가 지금 안 때린다 근데. 달려들까? 뭐 달리는 거 뭐야. 달리는 거 맞아? 일본 사람이네요 저기. 고기나 좀 먹자. 사거리 증가.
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.
쿨 타임 검사하겠습니다. 쿨 타임 검사. 아, 이런 식으로? 아, 오케이 오케이. 달려드는 게 저거구나. 되게 느리게 달려드는구나. 바로 안 달려들고. 이게 근데 마크가 잘 뭔지 모르겠는데 마크 하면은 때리면 피찬다. 마킹하고 달려들어야 되겠네?
달려들어. 와, 아니, 와, 개사기다, 이거. 와, 씨발, 뭐야, 이거. 달려드는 거 봐. 와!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. 개사기네. 더블로 찍고 후드려 패면 피차한다고요? 그니까. 우리 빨리 미드 밀자. 미드 지금 많이 밀어놨어. 지금 미드 밉시다. 인공지능 아니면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. 이거 125 스택 금방 시작했는데? 그 W가 미니언한테 쓸 수 있어서 미니언한테 쓴 다음에 때리면 피차는 거 아니야? 벌써 밀어버려. 괜찮아, 나와줬는데. 오케이. 샘도 부셔버리고.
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.
이겼습니다. top 밀렸네. 괜찮아. 우리도 밀면 돼.
시시하게 싸우는 꼴 더는 못 봐줘.
우리 친구가 심각한 위험에 처한 것 같아.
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생명력 회복. 이속 증가? 땡기면 이게 이속 증가인가? 때리면? 오케이. 곡물 모으러 가자, 곡물.
요새를 파괴해.
잘하셨습니다, 친구들이여.
곡물 모으러 가야 되는데, 곡물. 먹나, 그냥 이거? 먹을 리 없지. 달려들어! 꽝이요! 달려들어! 꽝이요! <laughs> 존나 좋다. 슬로우도 있어. 달려들어! 꽝이요.
적을 처치해.
<laughs> 야, 시간 역행 안 쓰니? 시간 더 돌려야지, 마.
대단하시구나.
달려들어주고, 슬로우 해줍니다. 얘가 레벨 제일 높은 애였죠, 아마 1, 2단이 아까 전에. 빨리 잡아, 얘들아. 그렇지! 레벨 높은 애 잡았어. 쟤 제일 잘하는 애요, 지금.
오, 이런.
근데 죽으면 고기를 잃는다 했는데 10개나 잃은 거는? 죽어있는 동안 못 먹으니까 또 많이 손해야, 이것도 근데 사실. 죽어있는 동안 먹질 못하니까. 아, 공을 뭐야, 못 먹었어, 우리가? 뭐야? 얘 다 어디 갔냐? 아, 얘 봐, 아, 또 못하네. 또 얘 모르는 애네. 아예 모르네요, 얘네. 점수가 2000점이야, 얘는. 1100점, 1900점이고 2000점, 나 26,000점인데 지금 완전 없는 수준이에요, 쟤네. 공을 그냥 먹혔네, 저거. 1대1 맞다이 못 이길 걸라를? 마크 되면은? 저 고기나 좀 먹읍시다, 여기서.
좋았어. 고기 잔뜩 먹어주고 가자. 아, 더 먹을까? Bottom 가자, bottom 가자, 가자. 4명이나 있네. 근데 궁극기 좀 배우고 싶은데. 달려들어. 아, 죽겠다.
피하는 법을 모르느냐?
<gasps> 헐. 내가 죽었네 오히려. 아, 트레이서 못 잡았어.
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고 선택은 간단하다.
늦었다. 아, 쟤 왜 죽었냐? 3000, 2000점. 아유 씨발. <laughs> 상대방 트레이서 14,000점인데 얘는 지금 2000점이야. 동물 먹으러 가야 되는데 저 내가 가야 되나? 나 먼저 간다 될라나 저게? 아, bottom 가야 되겠는데? 야, 답이 없는데 이거? 너무 그냥 밀려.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밀리고 있어. 이게 뭐야? 아, 이런 미친 똥망팀 걸렸다. 아직 궁도 안 배웠는데. 말쪽이 목숨.
아군 요새가 무너졌다.
야, 이런 시대. Bottom 인사에 먹으러 갈라 그랬는데 먹으러 가면 또 누가 막으러 올까봐. 다 죽을까봐. 트레이서 완전 무쓸모다 그냥 아예. 까만 건물 우리 하나 먹었네 그래도 어떻게. 묶었다. 오케이.
<laughs> 잘 처치했다.
너 일로와. 박아버리고 죽여버리고. 슬로우 한번 더 걸어주고요. 따라갑니다.
상대를 잘못
슬로우 한번 더. 달려들자. 달려들어 빠세!
꽤나 거칠군.
와 씨발! <laughs> 내가 다 한다 이 개새끼들아! 달려들어! 누가 밀었냐 방금 전에. 뻥이요. 와 씨, 혼자 다 한다 진짜.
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보겠다.
혼자 다 해, 혼자 다 해. 얘들아 국물 먹으러 가자. 국물.
학살의 시작.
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고.
국물 먹으러 가자. 혼자 다 해요.
이 녀석이 자꾸 신경을 건드리는데.
야, 국물 먹는다 저거 벌써 제가. 아, 뭔가 아닌가? 일로와. 빵이요. 뒤로 돌아가겠지? 죽을 뻔. 이거 힐러가 살릴 것 같은데.
훌륭하군.
나이스 처치.
잠깐 빼야 될 것 같은데. 자, 궁 돌았거든요? 왜 집을 왜? 뭐 먹은 거야 이거?
이 요새를 좀 파괴해야겠어.
아니 이미 먹었나 보네. 아, 먹은 거구나. 이거 먹자. 미드 뭐 온다. 걔도 캠프 먹었구나. 어우, 되게 세네 이거 근데.
신경을 건드리는데.
그래서 어디다 왔냐 얘. 아까 오라니까 아까 안 왔네.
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.
후퇴도 하나의 전략입니다.
자, 미드 가자.
요새 공격해라.
다 날아간다. 나 뒤에 못 들어가겠는데? 너무 많은데?
요새가 파괴됐다.
공격 강화, 공격 강화, 저기 추가 피해. 너무 많은데? 아우! <laughs> 너무 많아.
잘했다.
아, 죽었다.
학살이 끝났다.
아, 녹아버렸다. 1, 2단 엄청 세네, 1, 2단이. 아, 이제 4000점, 2000점, 5000점 뭐야, 얘네. 만점도 안 넘었어요. 상대 말퓨는 16,000점인데.
이 요새를 좀 파괴해야겠어.
큰일 났다. 우리 지금 제 상대방 1, 2단 레벨 높은 애거든요, 얘는.
잘. 적들은 약해질 것.
얘는 11레벨인가 그랬어.
가서 쓰러뜨리거라.
얘는 피해복이 없어요. 얘는 피해복이 이거 낙인 걸고 때려야 돼. 그러면은 주는 피해 75%만큼 회복합니다. 영웅 2배? 그럼 피가 많이 차겠네, 때리면. 낙인 걸고 때리면 피가 엄청 많이 차겠네. 헐, 저주가 내렸습니다. 아, 상대팀한테 내린 거네? 우리가 먹었구나, 까마귀. 빨리 밀자, 이 밑에. Bottom 밀자, bottom. Bottom 살아있네. 내 미드 하나만 더 밀고 갈게. 하나 밀고 가자. Bottom 가자고, bottom. 얘들아, bottom 가자고!
이 요새를 공격하자.
가자. 빨리 와! 됐어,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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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이 요새를 좀 파괴해야겠어.
가면서 미드도.
저주가 사그라들었다. 쉽다.
너도 벌써 끝났어?
적처치. 달려들어! 대시 빠세! 꽝! 와, 존나 세다! 야, 이거 일일이 아무리 잘해봤자 안 되거든? 일리베 잘하고 있는데 잘하고는 있지. 달려들어! 뻥! 와, 씨발! 사역kill! Penta, penta! Penta 내놔, 이 새끼야, penta! Penta 내놔! <laughs> 아, 지금 공속및 증가, 받는 피해 감소. 이거 있습니다. 받는 피해량 감소. 피 없으면은 저게 저런 게 역관광이 잘 돼요. 저런 특성이. 피가 없는 적 때리다 보면 피가 잘 안 달아갖고 역관광이 잘 되는 그런 특성. 나 임마. 밀어 밀어 밀어. 좋았어. 한타 빼줘도 될 것 같은데? 아, 뭐하냐? 빼야 될 것 같은데요? 어휴, 누가 없애냐? 누가 없앤 거야, 이거? 나 죽으면 안 돼. 나 죽으면 고기 날아가요. 얘들 안녕. 나 팔 타고 갈게. <laughs> 안녕. 다 뒤지네. 좋다. 도와줄 수가 없었는데 나는 지금 트레이서잖아. 아까 죽어. 다 뒤진 것 같은데 나 빼고? 다 뒤졌네. <laughs> 조졌다. 네, 트레이서는 보니까 저기 도망가네 잘 잡네. 따라가면서 계속 죽이기도 좀 힘들고.
놈들을 이 요새에서 쫓아버려!
기다려봐, 피 좀 채우자. 까마귀 공물이 있는데 안 나오냐 왜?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니까 공물을 모아 내 총을 얻어라.
어우, 이동 불가. 저 레네톤 저거 굉장히 센데? 피 먹고 가자. 가자! 박는다! 꽝이요! 아, 밀어내는 거 봐. 저 뭐야 저거 무슨 배틀 크루저야? 간다! 야! 꽝이요!
적을 처치했다.
빵! <laughs> 아, 근데 저 위에 저기 또 있다. 위에.
잘 싸우셨습니다.
저 놓친 거 같은데?
학살의 시작.
가자. 달려든다! 꽝이요! 죽어주시고요.
적을 처치했다.
슬로우.
슬로우 한번 더 달려들어서 CC 한번 더 빠세 박아버리고 슬로우 먹이고 패! 조합해! 그렇지! 트릭 잡기 힘들 것 같은데? 슬로우 먹었다. 달려들자. 잘가. 죽은 거야 이미. <laughs> 좋아.
잘 처치했다.
근데 까마귀 공으로 쟤네가 먹었어.
이 요새를 공격하자.
지금 우리 수비할 때, 지금 우리 수비할 타이밍이야.
내가 너무 무리했나?
미드 밀 때가 아니야, 이 자식아. 지금 우리 수비할 타이밍이야. 지금 까마귀 공을 쟤네가 먹었잖아.
놈들을 이 요새에서 쫓아버려.
우리 지금 캠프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캠프 먹을 타이밍 아니야 이때가 지금 그러면? 캠프나 먹자.
아군을 도와야 해.
일단은 125stack 다 쌓았네요. 짠 거부터 먹자.
저주가 끝나.
저주 끝났다.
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을 것이야.
125라서 지금 방망이에 빛나고 있어요. 막대기가 빛나고 있어. 좋아. 먹어주고. 그래 mid 밀자. top 밀는 게 아까는 top 피가 별로 없잖아. top타가 피가 없네. top 밀자. Top 밀자 top. 캠프 돌면서 이것도 먹자.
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.
그래 용병도 먹으면서 금방 먹네. 그렇지. 가자 top 밀자 이제. 미소 신경 끄고 그냥 top 밀자. Top커고. 모든 적을 묶음. 이 궁극기죠? 대상 감속 slow.
이곳을 공격해야 돼.
Top 미는 게 같은데 미드보다. top커가 없는 피가 별로 없는데 뭐 올리지? 고축장금 올리자. Top 미는 게 같은데 여기보다.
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.
그래도 한탄다. 가자 박는다! 빠세! 잘가. 아 미친. 너 일로와. 와! <laughs> 좀 써주고요. 묶어버리고. 다 죽여. 3명kill.
녀석이 자꾸 신경을 건드리는데 별거 아니.
4, 5, 4, 3, 2, 1.
적이 발견.
달려든다. 간다! 빠세! 씨!
꽤나 거칠군.
<laughs> 얘들아, 내 캐리 간다!
방금 건 너희들 성취인 것 같은데.
캐리 간다! 와, 장난 아니다. 얘 딜 엄청 세다. 이거 너무 사기다. 돌진 너무 사기 아니야, 이거?
놈들을 핵 주위에서 몰아내.
14기인데요? Top 밀자, top 얘들아, top 좀 와. Top 피가 별로 없잖아.
이 요새를 공격하자.
집을 왜? 아, 저건 또 뭐야?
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면 선택은 간단하다.
빨리 부셔버려.
성체를 제거했다.
생체 제거.
방금처럼 한 번 더.
뭐하냐 얘? 뭐하냐 쟤? 이렇게 까마귀 먹어주고. 쟤네 이제 게임 안 하는 것 같은데 몇 명 안 보인다. 왜 다 죽은 건가? 캠프 없네. 여기서 미드 밀어놔야겠다. 집중 괜찮아요 저거. 눌렀다 가자.
꽤나 거칠군.
와, 존나 세다 얘 딜이. 말도 안, 평타 말이 안 된다. 레벨이 높아서. 나 지금 레벨 몇이지? 이거 레벨 어디서 봐요? 레벨 어디서 봤는지도 모르겠어. 나 지금 내가 엄청 센데 지금 딴 애들 비해서? 어마무시하게 센데? 이거 봐, 존나 세.
적을 처치했다.
<laughs> 아, 우리 팀 방금 궁 써준 거 같긴 한데 뭔가 써준 거 같은데.
이 요새를 좀 파괴해야겠어.
레벨 21이요? 어디서 봐 이거 레벨. 아, 이거 위에 있는 건가?
폭주!
이게 레벨인가? 21대 22? 레벨 차이 별로 안 나네?
이번에는 이런 동물을 찾지 않을까?
엄청 많이 날 줄 알았는데. 들어간당.
훌륭.
죽어버려.
위험.
와, 피 차는 거 봐. <gasps> 잘 가.
휴지가 깨달았습니다.
<laughs> 피 차는 거 봐. W 걸고 때리니까.
잘 싸우셨습니다.
와, 돌았다 돌았다.
잘했다. 성체를 무너뜨렸다.
성체 다 무너뜨리고 밀어버리자. 아, 솔직히 이거 진짜 내 캐리다 이거는. 레이너도 근데 76,000이네. 내 점수 없네 레이너도. 그렇지. 와, 장난 아니네요 도살자가. 와, 이거 우리 팀 처음에 너무 못해갖고 그냥 진 줄 알았는데.
잘했다, 영웅들이여.
막 2000점 3000점 이러고 그냥 질 줄 알았는데. 아, 또 MVP 2연속으로! 어쩔 수가 없네요. 제가 숨기고 싶어도 제 실력을 숨길 수가 없어요. 아, 버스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 또 올드 유저라서 어쩔 수가 없네요. 숨길 수가 없어요.